단지계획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된 김소영, 양동호, 이강희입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총 6가지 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를 통해 대상지를 설명드리고 이어서 개발 목표 및 방향, 그리고 복합시설 구성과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이후 법적, 환경적 고려사항, 기대 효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 및 제언을 통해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먼저 프로젝트의 대상지는 강릉시 지변동 주컨길 7번지 일대입니다. 총 면적은 약 7,849.7제곱미터이며 자연 녹지 지역으로 분류된 부지입니다. 현재 이 부지는 학교 인근임에도 불구하고 방치되어 있으며 지역사회와 학교 간 연계를 통해 새로운 가치 창출이 가능한 공간으로 판단했습니다. 특히 강릉시는 도심 내 공공문화시설과 청년 창업 공간이 부족한 실정이며 지역의 고유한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자 하는 필요성이 큽니다. 따라서 저희는 이 유휴부지를 시민과 학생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재구성하고자 했습니다. 개발 목표 및 방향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핵심 목표는 강릉시의 문화교육 기반을 강화하고 지역과 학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복합 공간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 청년들에게는 창업과 활동의 기회를, 시민에게는 문화 향유의 공간을 제공하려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전시 공연 시설 확보, 창업 지원센터 구축, 시민을 위한 문화공간 조성, 그리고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문화 교육 인프라를 확충하고자 합니다. 또 하나의 방향은 지역과 학교 간 상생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학생과 시민의 교류를 증진시키고 지역 문화 발전에 기여하며 청년 일자리 창출까지 실현하고자 합니다.
복합시설 구성 및 기능입니다. 먼저 주요 구성에는 전시관, 창업공간, 시민휴게공간, 교육 프로그램, 문화 이벤트로 나뉩니다. 전시관은 학생과 지역 예술가의 작품 전시 공간으로 활용되며, 창업공간은 청년센터와 창업지원단과 함께 운영되어 멘토링 프로그램도 제공됩니다. 또한 카페와 독서 공간 등 시민들이 일상적으로 가능한 열린 휴게관도 마련될 예정입니다. 법적 제약사항입니다. 자연녹지 내 복합시설 조성에 의하여서는 도시계획적 절차와 환경보전 측면의 추가적인 제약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지속가능한 개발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현재 도시계획시설 미지정이고 해당 부지는 복합시설 조성을 위해서는 도시계획시설 결정이 필요합니다. 도시계획 변경 절차가 필요하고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기대되는 효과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지역문화 인프라가 확충되어 다양한 문화 콘텐츠가 창출됩니다. 둘째, 청년 창업과 문화산업 관련 일자리가 새롭게 생겨납니다. 셋째, 세대 간 교류와 지역 간 소통이 촉진되며 지역의 교육 도시 이미지 제고에도 기여하게 됩니다.
저희가 계획한 복합문화시설이 조성되기 위해서는 강릉시와 학교 양측 모두에게 실질적인 이익이 돌아가는 상호 협력 구조가 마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강릉시 입장에서 이 시설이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강릉시 기대효과입니다. 이번 단지 계획이 실현될 경우 강릉시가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총 5가지입니다. 첫째, 문화 인프라 확충입니다. 지역 내 부족했던 전시와 공연 공간을 확보하고 시민들에게 더 많은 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지역 문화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청년 창업 지원 효과입니다. 졸업 후 타지로 유출되는 청년 인재를 지역으로 정착시키고 창업 생태계를 조성함으로써 지역 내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도시 재생과의 연계입니다. 그간 방치되어 있던 유휴 공간을 활성화함으로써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도시의 이미지도 개선됩니다. 넷째, 학교 지역 협력 모델 구축입니다. 공공과 교육기관이 협력하는 선도 사례를 만들어냄으로써 혁신적으로 행정성과의 함께 지역 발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 만족도 향상입니다. 복합 커뮤니티 공간을 통해 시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세대 간의 소통의 기회를 확대할 수 있습니다. 강릉 원주대학교의 기대학교입니다. 이번 계획은 대학 측에서도 다양한 긍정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먼저 캠퍼스 브랜드 가치 제고입니다. 문화와 창업이 융합된 복합시설을 통해 개방형 대학 이미지를 형성하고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강화해 대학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학생 복지 향상입니다. 전시, 창업, 학습, 휴게 등 다양한 실질적인 공간이 확보되어 문화체험 기회도 확대되고 학생 만족도 역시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셋째로는 지역 연계 교육 플랫폼 구축입니다. 캡스톤 디자인이나 창업 연계 프로그램처럼 실무형 교육과 지역 과제를 연결함으로써 학생들에게 실제적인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로는 재정 유치 가능성 확대입니다. 공공협력시설을 통해 국비 사업을 신청하거나 지자체와 협력을 통해 외부 재정 지원을 확보할 수 있어 대학 발전에 필요한 안정적 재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이번 계획의 핵심은 공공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맞춘 복합 모델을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교육, 문화, 창업이 융합된 공간을 통해 정체성과 교육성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으며 지역에서 배운 청년들이 지역에서 창업하고 활동하는 청년 정착 기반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과 지자체 간의 협력 사례를 창출함으로써 국비 사업이나 공동 프로그램 등 다양한 행정적 시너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이 공간이 지역과 캠퍼스의 경계를 허물고 시민과 학생이 함께 실용하는 실질적인 소통과 교류의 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후지는 단순한 빈 땅이 아닌 지속 가능한 교육 도시 협력 플랫폼으로서 전환될 수 있는 중요한 자산임을 강조드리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